그 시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을 보면 야, 너는 정환이파야 최택파야 싸움이 나곤 했죠. 이건 마치 커피 마실래 콜라 마실래 하나만 고르라는 것과 같은데 어 그냥 섞으면 되잖아요. 어, 안되네. 어서오세요. 액체자연사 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쌍문동의 자랑, <laughs> 아니 쌍문동의 이웃사촌 같은 가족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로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이라는 쌍문동 골목을 그대로 그리면서 정감 가고 재미있는 가족 이야기, 코카콜라, 바나나맛 우유, 비락우유, 그 시절 마실 것들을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드라마는 주인공 덕선이의 결혼 상대는 정환이냐 택이냐 선택하게 하는, 그런데 보는 시청자들이 어남류다 어남택이다 일종의 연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니 누가 봐도 세계 원탑의 바둑 실력에 착하고 잘생긴 택이를 뽑아야 하는 거 아니냐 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왠지 이 배우 잘 될 것 같았거든요. 근데 그 드라마에서 내동 마시는 비락우유의 모델이 될 줄 알았는데 코카콜라의 최장수 모델이 되어버리더라. 여러분은 폭삭속았수다의 관식이로 기억하지만 저는 박보검님의 대중적 이미지는 응팔에 나온 최택이라고 생각해요. 추리닝을 입어도 잘생겼지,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오지, 연기도 잘 살려, 노래도 잘 살려, 진행도 다 살리는데 마시즘도 살려줘. 살리지 못한 게 하나 있습니다. 댄스. 박보검님이 어깨춤을 춰가면서 무언가를 마시는데요. 바로 이천십구 년 삼월에 출시된 커피 코카콜라입니다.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박보검님의 파격 댄스도 댄스지만 콜라 매니아로서 이 커피 코카콜라 해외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걸 이렇게 빨리 가져오는구나. 당시 커피 코카콜라는 일본에 가오면 사오는 특이한 기념품이었거든요. 아무튼 저도 광고를 보고 같이 어깨춤을 춰가며 이 제품을 사러 갔죠. 나른한 오후 세 시에 커피향과 함께 콜라를 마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심지어 원 플러스 원 하네. 착하네. 세계 어느 누구보다 커피와 콜라를 사랑하는 민족인 한국인에게 가장 잘 맞는 음료가 아닌가 하면서 들이켰는데 어? 커피도 아니고 콜라도 아니고 어디서 많이 마셔본 맛인데? 일단 향에서는 고소한 커피 볶은 향이 나요. 마셔보면 평범한 코카콜라의 맛이다가 마지막에 느껴지는 이 맛은 맥콜? 살짝 당황스럽지만 중독스러운 맛 때문에 커피 코카콜라를 보관하는 민간요법은 시중에도 많아요. 에스프레소 조금에 코카콜라를 타면 딱 이 맛이 나거든요. 그것도 귀찮으시다면 맥콜을 사서 마시고 남은 코카콜라 캔에 부어서 마셔보세요. 그것이 커피 코카콜라입니다. 사실 맥콜 자체도 한국에서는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음료잖아요. 우리야 그러려니 하지 일본 가면 세계 최악의 콜라라고 놀림받기도 합니다. 근데 또 요즘은 다른가 보더라고요. 어쨌거나 그런 맛이 지구 일 등 코카콜라에서 나니까 사람들의 반응은 당황 그 자체였죠. 뭐야 이 맥콜 맛. 콜라를 좋아하고 커피에 환장하지만 두 가지가 섞이면 호기심보단 두려움이 나온다. 커피와 콜라가 기싸움을 하더라 등등 안성재 심사위원 못지않은 맛의 융단 폭격이 이루어졌는데요. 하지만 그 누구도 박보검님을 욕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우리 보검이가 맛있어서 어깨춤을 춘 줄 알았더니 어? 얼마나 이 제품을 팔게 하고 싶었으면 저렇게 일어나서 어깨춤을 추냐 라고 두둔했죠. 지금도 그랬지만 그때는 외모 권력 일 등인 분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또 열심히 하잖아. 괜히 코카콜라 최장수 모델이 아니에요. 돌아보면 음료 광고라는 게 우리가 이걸 마셔야 할 상황을 미리 그려주는 거거든요. 선배 열나는 것 같아요. 어, 코로나야? 하고 레시피를 준다거나 노약자석은 우리 자리가 아니잖아 하고 박카스를 깐다거나. 근데 이 광고는 직장인들이 가장 분노에 차있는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끝자리 친구가 졸지를 않나 커피 코카콜라를 줬더니 마시고 춤을 춰. 근데 옆자리에서도 같이 춰. 이런 막장 회사가 어딨어 하겠지만 저 박보검님의 외모가 개연성이었어요. 커피와 코카콜라라니 미친 아이디어잖아. 편의점에 달려간 것이죠. 소신 발언하자면 이거 진짜 맛있는 녀석입니다. 저 단종될 때 진짜 울었어요. 커피 코카콜라는 박보검님이 군대에 입대하고 얼마 안가 사라진 것 같아요. 표면적으로는 아쉬워하지 않는 분위기였지만 마시즘에 댓글로 메일로 커피 코카콜라가 그립다, 에스프레소에 콜라를 타먹는다. 막상 사라지니까 아쉬움이 진하게 남은 거죠. 여러분은 커피 코카콜라를 어떻게 마셨었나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녀석이 출시되기도 전부터 기다렸던 일 인인데 베트남 버전도 마셔봤고 일본 버전도 마셔봤지만 한국에서 나온 커피 코카콜라가 가장 잘 나왔거든요. 이천십 년대에 우리가 마시던 음료를 생각하면 시기적으로도 참 잘 맞았어요. 커피 코카콜라가 나온 데는 이런 배경이 있을 겁니다. 이천십육 년도쯤 한국에서 유행한 니트로 커피입니다. 당시 이디야, 엔젤리너스, 스타벅스에 가면 질소를 추가한 맥주 거품 같은 커피를 마셨죠. 그러다 보니 커피에 뭘 넣으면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 하고 대폭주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탄산음료로는 칸타타 스파클링이 재빨리 나왔다가 호불호 음료 원탑을 차지했고, 국순당에서는 막걸리 카노가, 보해양조에서는 소다리 카노가 나왔죠. 막걸리 카노는 당시에 마셔보고 집 앞에 소금을 치는 사진이 유명했는데 <laughs> 그렇게 욕을 먹으면서도 우수한 대학 석박사까지 나온 사람들의 생각은 뭐였겠어요. 아, 이거 두드리면 열린다. 한국인들 커피향 너무 좋아하잖아. 그래서 계속 제품을 도전한 것이죠. 아무튼 커피 코카콜라가 이들과 동격이냐? 저는 훨씬 윗급의 커피 탄산 음료라고 봅니다. 커피의 고소한 향을 가져가면서도 코카콜라 제로의 맛을 살렸죠. 오히려 맥콜보다도 맥콜이 추구하는 구수한 콜라 맛을 구현했다 봅니다. 그리고 학생들, 직장인들, 당이 떨어지고 졸리는 오후 세 시 커피를 마시기엔 쓰고 그렇다고 에너지 드링크를 붓기에는 오버인 상황에 딱 적합한 음료였죠. 심지어 그 당시에는 중요하게 생각지도 않았던 칼로리 제로, 슈거 제로를 고수하기도 했어요. 커피 코카콜라 제로라고 하고 팔았으면 더 잘 팔렸을지도 아닌가? 문제는 오직 하나입니다. 비교 대상이 코카콜라라는 거예요. 코카콜라가 백 년이 넘게 쌓아온 맛이 있고 심지어 이 맛은 세상에 공개된 적도 없다 하고 그거 한번 바꾼다고 했다가 호되게 당한 적도 있거든요. 마시즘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커피향이 나는 코카콜라, 이 녀석은 하얀 천 위에 떨어진 커피 얼룩 같은 녀석이었죠. 그래서 서자 취급을 받게 된 것입니다. 결국 그렇게 한국에서 자연사 한 줄 알았으나 해외에서는 더 잘 나가게 되죠. 커피 코카콜라는 해외에서는 코카콜라 with 커피로 판매가 됩니다. 한국에서처럼 나른한 오후 세 시에 이 음료를 마시라고 하고 있죠. 미국에서는 인기가 더 있어서 그 종류가 다크 블렌드, 카라멜, 바닐라까지 나왔죠. 다크 버전은 거의 맥콜 이 점 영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쌉쌀 고소하고 카라멜과 바닐라는 취향을 타지만 익숙해지면 거의 탄산 아바라였던 기억이 납니다. 이미 외국에서는 에스프레소에 소다를 타서 마시는 카페 메뉴가 있기도 했고요. 코카콜라 자체도 별의별 종류가 많다 보니 사람들의 거부감도 어느 정도 덜했던 것 같습니다. 웃긴 게 한국에서 안 팔고 외국에서 잘 나간다고 하니까 어, 또 먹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코카콜라라는 브랜드, 나쁘지 않은 맛, 확실한 사용처, 박보검까지. 코카콜라 커피는 좋은 기회를 가지고 야심차게 도전했지만 코카콜라라는 자신과의 대결에서 이기지 못하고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코카콜라는 다시 오리지널만 내냐고요? 아니요. 코카콜라 커피가 남긴 가장 위대한 업적은 문을 열어버린 것입니다. 코카콜라 우주맛, 코카콜라 마시멜로우 맛, 코카콜라 꿈맛, 코카콜라 한류맛, 엄청난 녀석들이 나오게 되는 차원의 문을 연 것이죠. 저는 당장에 이 새로운 콜라들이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해도 두드리다 보면 언젠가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새로운 제품이 나올 거라 생각해요. 모두가 오리지널만 원하지만 뭇매를 맞아도 나아가는 용기를 가지게 한 콜라가 커피 코카콜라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여러 곳에 퍼가주시면 그 용기가 드래곤볼처럼 쌓여서 언젠가 부활할 수도 있겠 가끔은 생각이 납니다. 앳된 모습으로 방송에 나와서 커피 코카콜라를 마시는 박보검님과 세상에 저런 음료가 있어? 라면서 편의점에 향했던 두근거림이 말이죠. 요즘 그런 도전이 많이 뜸해진 것 같기도 하고요. 세상에 충격을 남겼지만 지금은 사라진 마실 것들, 액체자연사 박물관에 다른 이야기가 기다려지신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혹은 저희가 다뤄주었으면 하는 자연사 음료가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난 지금 코카콜라를 먹는다. 아니 커피 한 잔이나 할까? 아니 콜라, 아니 커피, 나도 몰라. 그래서 합쳐주셨지 커피 코카콜라. 맛이 없을 수 없지. 그런데 왜 맥콜맛? 옷에 커플 셔터를 내렸지. 카페인을 때리러 편의점에 가봤지. 내 냉장고 커피를 마시기엔 별로, 콜라를 마시기엔 졸려. 하지만 대낮부터 몬스터는 아니 아니지. 카페인 폭발해. 그러다 커피 코카콜라를 봤어. 이건 참자면 녹은 포크 수저와 같은 발명. 한 방에 두 개를 먹는 올인원 콜라. 이거만 마시고 나면 난 지금 코카콜라를 먹는다. 아니 커피 한 잔 할까? 아니 콜라, 아니 커피, 나도 몰라. 그래서 합쳐주션지 커피 코카콜라. 맛이 없을 수 없지. 그런데 왜 매콜맛? 고소한 향이 나서 멋져. 입은 탄산감이 퍼져. 그런데 합치니까 매콜. 그런데 또 매력에 빠져.